핑크와 블루 색상의 키즈 배드민턴 라켓으로 미끄럼 방지 기능이 탑재되어 아이들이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3개의 공이 포함되어 있어 어린이들이 쉽게 배드민턴 연습을 시작할 수 있으며 penhold 스타일의 핸들은 작은 손에도 편안한 그립감을 제공합니다. 견고한 합금 샤프트로 제작되어 경량이면서도 내구성이 뛰어나 아마추어 주니어 플레이어에게 적합합니다. 즐거운 운동 시간을 위한 최적의 선택으로 빠른 배송과 우수한 품질에 대한 긍정적인 평가가 많습니다. ALPLT 100% 탄소 섬유 배드민턴 라켓은 가볍고 탄성이 뛰어나 손목에 부담 없이 오래 사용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포유무게로 누구나 쉽게 다룰 수 있으며 내구성도 우수해 가족이나 커플이 함께 운동하기에 적합합니다. 특히 중간에서 높은 텐션 파운드 25에서 27 lbs 설정이 가능해 아마추어 선수들의 공격적이면서도 방어적인 플레이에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그립은 PU 소재로 편안한 사용감을 제공하며 핸들이 얇아 세밀한 컨트롤이 가능합니다. 가격 대비 성능이 뛰어나 가성비를 중시하는 분들께 추천드리는 제품입니다. 이 오리지널 배드민턴 세트는 초보자와 아마추어 주니어 플레이어를 위해 설계된 EPCS 전문 훈련용 라켓입니다. 볼 컨트롤 타입의 플레이 스타일에 최적화되어 방어와 공격 모두에서 안정적인 경기를 돕습니다. 온건한 경도의 라켓은 손쉬운 스윙과 편안한 조작감을 제공하며 알루미늄 샤프트 소재를 사용해 뛰어난 내구성과 가벼움을 자랑합니다. 꾸준한 연습과 취미 스포츠에 적합하여 누구나 쉽게 배드민턴의 재미를 느낄 수 있습니다. 초보자의 학습용으로도 만족도를 높이는 제품입니다. 이 초심자용 경량 배드민턴 라켓 세트는 아마추어 주니어 플레이어에게 최적화된 제품입니다. 총 길이 66cm의 적당한 크기와 알루미늄 소재 샤프트가 결합되어 뛰어난 내구성과 가벼운 사용감을 자랑합니다. 줄은 탄력성과 내구성이 뛰어난 소재로 구성되어 있어 안정적인 스매시와 드롭샷 플레이가 가능합니다. 운반 가방이 포함되어 야외 스포츠나 피트니스 활동 시 편리하게 휴대할 수 있으며 간편한 조작감 덕분에 배드민턴을 처음 접하는 분들도 빠르게 실력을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다양한 야외 환경에서 만족스럽게 사용할 수 있는 이 라켓 세트는 주말 레저나 운동 시작하는 이들에게 추천합니다.
가와사키 배드민턴 라켓 전문 슈퍼라이트 5U 공격 유형 전문 네차 35 모델은 무게 77g으로 매우 가벼워 빠른 스윙이 가능합니다. 길이 675mm, 그립은 PVC 소재로 편안한 잡힘감을 제공하며 중간 이상의 아마추어 선수에게 적합합니다. 카본 소재의 샤프트와 40T high modulus graphite 프레임이 탁월한 탄성과 내구성을 보장하며 28파운드 권장 텐션을 통해 단단한 타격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전문적인 공격형 플레이에 적합하며 손에 잘 맞는 S5 두께의 핸들이 안정된 컨트롤을 지원합니다. 실제 사용 후기는 가볍고 스윙감이 좋아 체육관에서의 플레이에 만족감을 주었으며 스매싱 시 빠른 느낌은 덜하지만 전체적인 조작성과 사용감이 우수하다는 평입니다. 아이들과 함께 즐길 수 있는 미니 플라스틱 배드민턴 테니스 라켓 세트입니다. 두 개의 라켓과 공이 포함되어 있어 간편하게 실내외에서 배드민턴과 탁구 스타일의 게임을 즐길 수 있습니다. 가벼운 소재로 만들어져 아이들이 쉽게 다룰 수 있고 협동심과 손눈 협응력을 키우는 데 도움을 줍니다. 친구나 가족과 함께 즐거운 시간을 보내기에 적합하며 운동신경 발달에도 좋은 놀이용 스포츠 세트입니다. 어린이 테니스 배드민턴 라켓 공 세트는 아이들이 가족과 함께 즐길 수 있는 스포츠 게임 장난감입니다. 탄소 소재로 제작된 샤프트는 가볍고 튼튼하여 아이들이 편안하게 사용할 수 있으며 초보자도 쉽게 배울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이 세트는 라켓 한 쌍과 공을 포함하여 바로 게임을 시작할 수 있어 가족 나들이나 야외 활동 시 큰 즐거움을 선사합니다. 실내외 어디서든 활용 가능해 건강한 신체 활동과 협동심을 키우기에 적합합니다. 가격 대비 뛰어난 성능과 품질로 가성비가 우수하며 아이들의 스포츠 활동 입문용으로 추천드립니다. 이 배드민턴 라켓은 청소년과 어린이를 위해 특별히 설계된 스포츠 장난감입니다. 가볍고 손에 편안하게 잡히는 그립과 적절한 길이로 아마추어 주니어도 쉽게 사용할 수 있으며 방어적인 플레이에 적합한 약간 부드러운 경도를 자랑합니다. 튼튼한 스트링과 티타늄 샤프트 소재 덕분에 내구성이 뛰어나 피트니스와 놀이 모두에 잘 맞습니다. 다만 제품 배송 시 라켓이 구부러지는 경우가 있어 취급에 주의가 필요하다는 점 참고 부탁드립니다. 스포츠를 시작하는 청소년들이 즐겁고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는 아이템입니다.
이 배드민턴 세트는 초보자부터 아마추어까지 누구나 쉽게 즐길 수 있는 완벽한 구성입니다. 전문적인 느낌을 주는 티타늄 금속 샤프트로 내구성이 뛰어나며 실내외 어디서든 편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가벼우면서도 안정적인 라켓은 약수터나 공원 등 다양한 장소에서 즐기기 좋고 초보자도 쉽게 다룰 수 있어 빠르게 배드민턴 실력을 키울 수 있습니다. 셔틀콕과 운반 가방이 함께 포함되어 있어 이동과 보관이 편리하며 멋진 디자인으로 스포츠 활동에 활력을 더해줍니다. 알프스포트 에어텐 배드민턴 라켓은 초경량 설계로 빠른 리바운드와 뛰어난 반응성을 자랑합니다. 무게는 실제 사용 시 약 73에서 75g으로 가볍고 중간 텐션 28파운드를 지원해 적당한 탄력과 안정적인 컨트롤이 가능합니다. 공격형 플레이어에게 적합하며 손에 편안하게 감기는 그립과 슬림한 핸들 두께, G5로 편안한 그립감을 제공합니다. 내구성이 좋은 100% 프로 카본 파이버와 티타늄 소재가 사용되어 탄탄한 내구성과 반발력을 보장합니다. 중급자부터 상급자까지 무난히 사용할 수 있는 성능과 합리적인 구성으로 동호회 플레이어에게 추천하는 라켓입니다. 초보자를 위한 배드민턴 세트 EPCS는 전문 훈련과 레저 스포츠에 적합한 내구성 높은 라켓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손쉽게 다룰 수 있는 강철 샤프트로 안정된 플레이가 가능하며 처음 시작하는 분들도 만족할 만한 성능을 자랑합니다. 가벼운 무게와 뛰어난 그립감 덕분에 장시간 사용해도 피로도가 적고 정확한 타격감을 전달해 운동의 즐거움을 더해줍니다. 실내외 다양한 환경에서 편안하게 즐길 수 있어 배드민턴 입문자에게 적극 추천하는 상품입니다.